거북목으로 인해서 목, 어깨, 허리까지 아픈 건 물론이고 두통까지 생기죠. 또 예민해져서 작은 자극에도 큰 통증이 느껴지고요. 목 디스크와 손 저림이 생기기도 하죠. 심한 분들은 이 숨 쉬는 게 힘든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제대로 된 교정 운동만 하셔도 아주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것 또한 거북목이에요. 오늘은 거북목은 무엇이고 내 거북목은 얼마나 심각한 단계인지 자가 테스트로 알아보고요. 또 거북목을 교정하는 자세와 집에서 하실 수 있는 효과 좋은 운동 방법, 마지막으로 거북목에 좋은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업앤고 구성회 박사입니다. 거북목은 머리가 앞으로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forward head posture라고 해요. 정상적인 목 커브는 목뼈 일곱 개가 앞쪽으로 볼록한데, 거북목은 아래는 구부러지고 위쪽은 펴져서 앞에 말씀드린 여러 가지 증상들을 겪게 됩니다. 원래는 나이가 많을수록 그리고 근력이 약할수록 쉽게 생기는데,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오래 보거나 머리를 이렇게 숙이고 일하시는 경우는 나이와 관계없이 많이 생깁니다. 내 거북목이 어느 정도 심각한 단계인지 궁금하시죠? 테스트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혼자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벽에 뒤꿈치부터 뒤통수까지 기대세요. 뒤통수를 벽에 대려고 이게 힘을 주시거나 아니면 턱을 들어서 벽에 닿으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좋은 자세는 귓구멍과 어깨 중심이 수직으로 같은 선상에 있는 걸 말해요. 그래서 뒤통수가 편안하게 벽에 닿는 분들은 자세가 좋은 거예요. 뒤통수가 벽에 안 닿는 분들은 벽과 뒤통수 사이에 손가락을 펴서 넣어보시면 돼요. 거북목은 약한, 중간, 그리고 심한 거북목으로 나누는데, 약한 거북목은 벽과 뒤통수 사이에 손가락이 안 들어가거나 들어가면 딱 맞는 상태예요. 중간 거북목은 양손을 겹쳐서 손가락이 들어가면 딱 맞는 정도고요. 심한 거북목은 양손이 들어가고도 공간이 남는 상태죠. 어떻게 해보시니까 심한 거북목이시라고요? 괜찮습니다. 저랑 같이 운동하시면 분명히 좋아집니다. 먼저 척추는 아래쪽의 움직임이 위쪽에 영향을 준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어요. 거북목을 교정할 때 골반, 몸통, 목 이렇게 접근을 할 수 있거든요. 거북목 자세에서 골반만 앞으로 굴려도 머리 위치가 아까보다는 뒤로 왔죠. 하지만 아직 round shoulder가 있고요. 머리 위치도 앞으로 나가 있어요. 이번엔 가슴을 한번 펴보자고요. 그럼 round shoulder가 없어지고 머리도 제 위치로 오게 되죠. 거북목이니까 목 운동도 중요하지만 보셨듯이 골반과 몸통의 움직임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자세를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의식적으로 이 자세를 하는 거예요. 의지의 영역이죠. 힘들고요. 두 번째는 교정 운동을 하면 그 결과로 이 자세가 그냥 나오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방법이죠. 우리는 교정 운동을 해보자고요.
그럼 집에서 하실 수 있는 거북목 탈출 운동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거북목 탈출 운동법 첫 번째는 couch bridging이에요. 이 운동은 굽어있는 어깨와 등을 펴주고요. 골반을 앞쪽으로 굴리기 쉽게 만들어주는 운동이에요. 첫 번째, 소파에 날개뼈까지만 걸치고 누우세요. 손을 올려서 손등이 소파에 닿게 하시고요. 턱은 살짝 당기세요. 무릎은 구십 도 유지하시고요. 두 번째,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아래로 내리고 오 초 유지하시면 돼요. 엉덩이에 힘만 빼시면 자동으로 내려옵니다. 그럼 목에 약간 힘이 들어가고요. 가슴하고 몸통, 어깨가 쭉 펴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세 번째, 엉덩이를 수평까지 올렸다가 다시 내리고 오 초 유지하세요. 이렇게 열 번 삼 세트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운동, 월 슬라이드. 이 운동은 등에 있는 중하부 승모근하고 능형근을 강화해서 어깨를 펴게 만드는 운동이에요. 첫 번째, 물병을 하나 준비하시고요. 물병을 날개뼈 사이에 끼우고 벽에 기대서 서세요. 발은 벽에서 한 발 정도 앞에 놓으시면 돼요. 두 번째, 팔을 옆으로 벌려서 구부리세요. 팔꿈치와 손등을 벽에 닿으려고 해보세요. 벽에 안 닿으면 닿으려고 노력만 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 그 상태에서 팔을 올렸다 내렸다 하시는 거예요. 팔이 수직으로 움직이는 범위 내에서만 하시면 돼요. 열 번 삼 세트 하세요. 세 번째 운동, 턱 당기기. 이 운동은 목 안쪽에 있는 심부 근육을 활성화해서 목을 더욱 안정적으로 만드는 운동이에요. 벽에 기대서 뒤통수 대시고요. 목 앞쪽에 있는 이 근육에 손을 대세요. 턱을 살짝 내리고 오 초 유지. 이때 손을 대고 있는 목 앞쪽 근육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상태에서 턱을 내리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안쪽에 있는 심부 근육이 활성화됩니다. 오 초씩 열 번 삼 세트 하세요. 이렇게 운동하시고 벽에 다시 서시면 뒤통수가 벽에 딱 붙을 거예요. 운동을 하실수록 자세가 유지되는 시간도 길어지고요. 통증도 많이 감소될 거예요. 빈도가 중요하니까 한 세트를 하시더라도 매일 하세요. 매일. 스마트폰 볼 때 자세, 팔짱을 끼고 폰을 보세요. 이렇게 팔짱을 끼는 것만으로도 폰의 위치가 이렇게 높아집니다. 포인트는 이렇게 손목을 올리셔서 팔이 빠지지 않게 하는 거예요. 또 베개나 쿠션, 가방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모니터 높이는 눈높이에 맞추시면 되고요. 의자와 책상 조절은 앉을 때는 엉덩이와 허리는 의자에 붙이세요. 앞팔은 책상 위에 올려서 팔 무게를 분산시키는 거예요. 책상이 좁으면 컴퓨터용 지지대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자세가 나빠지는 걸 바로 알 수 있고요. 손목이 아프신 것도 많이 줄어듭니다. 월 스탠드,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다녀와서 한 번, 또 자기 전에 화장실 다녀와서 한 번, 벽에 뒤꿈치부터 뒤통수까지 일 분만 기대세요. 그럼 좋은 자세가 입력되고요. 거북목 자가 테스트도 되는 거예요. 화장실 다녀와서 하시라고 하는 건 습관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 배우신 거북목 탈출 운동법 그리고 생활 습관을 잘 익히시면 거북목과 통증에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좋은 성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업앤고 구성회 박사였습니다.